지난 이천십 년 천안함 폭침 사건이라는 비극이 있었습니다. 이때 인터넷 매체 서프라이즈 등에 정부와 군이 천안함 침몰 원인을 은폐 조작했다. 천안함은 좌초된 것이다. 이런 내용의 글을 서른네 차례나 올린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신창현 전 서프라이즈 대표입니다. 심지어 국방부 장관이 한미 좌현 하부 스크래치를 지웠다. 증거를 인멸했다. 이런 주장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국방부 장관 등은 명예를 훼손당했다. 아, 이렇게 해서 고소를 했고요. 이 사건은 일 심에서는 유죄가 선고됐지만 이 심에서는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 무죄 선고의 근거는 비방 목적이 없었다. 공익의 목적이었다. 이런 것이 근거가 됐습니다. 북한 어뢰에 의한 피격이라는 합동조사 결과에도 불구하고 온갖 괴담을 바-, 되풀이하면서 국민을 선동하고 국론을 분열시켰습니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천안함 사십육 용사 유가족과 국민에게 큰 상처를 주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서울고법원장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일 심에서는 악의적이고 경솔한 공격이다. 비방 목적이 충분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요. 이 심에서는 공익 목적 사상과 학문의 영역으로 둔갑이 됐습니다. 이 판단대로라면 어떤 악의적인 괴담이라든지 선동도 처벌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사건이 아직 진행 중에 있고요. 아직 대법원 판단이 남아 있습니다. 어, 진행 중인 사건에 관해서 법원장 음, 입장에서 어떤 말씀을 드리기가 적절치 않은 걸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천안함 사건은 다섯 개 나라가 참여를 했습니다. 조사에. 그래서 다섯 개 나라 칠십삼 명이 구십이 일에 걸쳐서 조사를 벌였고 수많은 과학적 검증을 거쳐서 만장일치로 내린 결론이 북한의 어뢰 공격으로 침몰했다였습니다. 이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부가 천안함 침몰 원인을 조작했다. 구조를 게을리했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이것이 반복이 서른네 차례나 됐습니다. 이것은 공익입니까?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사건에 관해서는 뭐 구체적인 말씀드리기가 적절치 않습니다.
네. 고영주 전 방문진 이사장의 이심 판결 내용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구체적인 내용은 지금 좀 오래돼서 이렇게 가물가물합니다.
예. 자, 고영주 전 방문진, 방문진 이사장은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 적화는 시간 문제다. 저부터가 이 주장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 전제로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나 이 제가 고영주 전 이사장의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은 조금 전에 인용해드린 그 신상철 씨의 그런 판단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질의하는 겁니다. 고영주 전 이사장에 대해서는 일 심에서는 무죄가 선고됐지만 이 심에서는 유죄가 선고됐습니다. 그 판단의 근거는 표현의 자유 범위를 넘어섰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사회적 평가를 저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고영주 전 이사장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고 표현의 자유 범위를 넘어선 것이고, 신상철 씨의 경우에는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지 않고 공익을 위한 것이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사상과 학문의 영역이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말씀하시는 거나 최근에 뭐 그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언론에서 그런 논의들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뭐 법관도 견해가 다를 수 있고 이렇게 다 뭐 생각이 다를 수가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정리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고법원장께서는 법관도 견해가 다를 수 있다고 말씀하셨지만 한 사안을 놓고 법관의 견해가 너무나 다르다면 많은 국민들은 어떤 판결에 있어서 정말 법관이 걸리는 복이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제가 이 질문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런 어떤 표현의 자유에 대한 어떤 너무나 다른 상이한 그런 판단을 볼 때 피고인에 따라서 또는 비방 대상에 따라서 판결이 다른 것 아니냐, 이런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합니다. 그 다들 그 법과 양심에 따라서 소신껏 재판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법관도 견해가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의아하다. 아, 이런 지을 수가 없습니다.